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소개하실지 <laughs> 진짜 궁금했는데, 네, 저를 분명히 성량으로 놀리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말씀 준비를 좀 하면서 이제 기도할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만 <laughs> 기도를 했는데 이제 요몽님 다시 오실 그날이 빨리 좀 오게 해달라는 기도까지 같이 할 정도로 사실 이 말씀 준비하는 자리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요한 목사님과 함께 같이 나눴던 말씀들이 너무나 귀한 말씀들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부족한 저를 보기보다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기쁨의 교회를 사랑하시고 기쁨의 교회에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한 말씀씩 또 한마디씩 하나님께서 주셔야 할 말씀들을 주실 줄 믿기 때문에 이 말씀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제가 좀 가을을 맞아서 이 설교 준비를 하기 위해 좀 그 거리를 많이 걸었어요. 그중에 요즘에 날씨가 한창 좋아지니까 우이천이라고 제 수유에 살고 있는데 그쪽 천을 좀 많이 걷게 됩니다. 어느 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걸어서 가다가 이 역 쪽으로 딱 진입을 하자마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붐비는 거에 숨이 이렇게 탁 막혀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조금 평소보다 사람이 많아서 그랬는지 그날 밤에 기도하고 잠깐 이제 생각을 이제 다시 정리하고 있을 때 문득 그 수많은 인파들 속에서 우리 기쁨의 교회 청년분들의 얼굴이 보이는 것만 같았어요. 왜 그럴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우리 기쁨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거나 기쁨의 교회 청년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면 바쁘고 너무 치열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그들의 바쁘고 수고하는 삶을 주께서 위로하여 달라는 기도를 종종 해왔기 때문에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와중에 어떻게 수고하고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시는지는 말로 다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것 같습니다. 스펙을 위해서 하는 게 됐건, 알바가 되었건, 직업을 위해서, 취직을 위해서 하는 게 되었건, 그런 것을 위해서 애쓰는 것은 물론이고 사실 그렇게 큰 욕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사회에서 사실 도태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 경쟁 속에서 계속해서 열심으로 살아내야만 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면서 이 설교를 좀 준비했습니다. 조금 더 덧붙이자면은 우리가 치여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삶 이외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여가 시간이나 휴식 시간마저도 사실 요즘에는 영상 매체가 되었건 SNS가 되었건 다양한 이제 컨텐츠들로 우리 눈과 귀도 사실은 쉬는 것 같지만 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빈틈이 없는 바쁜 삶 속에서 시간적 공백까지 이러한 것들로 채워지게 되면서 생각의 여유라든지 상황에 대한 정리라든지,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개인적인 말씀 묵상들을 통해서 또는 기도 시간을 통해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힘을 얻고 상황을 해석받는 시간이라든지 이러한 신앙적인 일종의 여백을 만들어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같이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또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에겐 어쩌면 사실 이런 피로한 삶이 불가피하겠다라는 생각마저도 좀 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여백이 없고 공백이 없고 빈틈없이 살아가는 삶이 자칫 여백이 없는 신앙생활로, 여백이 없는 공간이 없는 믿음 생활로 확장이 된다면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대단히 큰, 우리 청년들에게 대단히 큰 위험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조차도 굉장히 우리는 좀 열심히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을 위해 뭔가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하는 것도 열심히 살고자 애쓰고 교회를 섬기는 모든 믿음의 행함들 이런 것들이 열심인 이면에 사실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삶을 채워가고 있는 그러한 여백의 시간과 공간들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사실 온전한 믿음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세상과는 사실 전혀 다른 가치관으로 삶을 바라보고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침투해 들어와서 점차적으로 그 영역을 점유해 가고 확장해 가도록 우리의 삶의 여백의 공간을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만 합니다. 세상은 내 삶의 운전대를 내가 꽉 움켜쥐고 절대 핸들을 놓지 말라고, 쉬지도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압박해오지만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삶의 운전대를 온전히 주께 맡겨드리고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말씀이 정반대의 말을 서로 해올 때 우리는 주님께 우리 삶의 여백을 드리는 수고를 감당하고 있을 때라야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대신 점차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 자신을 맡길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신앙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분주한 삶에 휩쓸려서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얼굴을 바라보는 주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시간을 통하여서 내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그 하나님께 내 삶의 더 많은 부분을 내 마음속 전부를 드릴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게 되었던 이 본문에서는 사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그의 뜻을 따라 삶을 인도하고자 하실 때 공백이 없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실패하고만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라암셋에서부터 가나안을 향해 곧바로 서진하도록 이끌지 않으셨고 홍해가 있는 남쪽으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신 뜻은 분명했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출애굽기 13장 17절 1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아멘. 아직 이스라엘의 믿음이 그 수준이 부족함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곧바로 보내시지 않고 대신 홍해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사실 이는 이스라엘이 아직 가나안과 전쟁할 준비가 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홍해 광야길로 보내심으로 사실 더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출애굽 14장 1절에서 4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우리 한 절씩 좀 교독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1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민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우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이 하나님은 바로가 이스라엘이 바닷가에 장막을 치는 것을 보고 그들이 광야에 갇힌 것이라 오해하도록 이 큰 판을 이렇게 딱 짜셨습니다. 그리고 바로와 애굽 군대를 홍해로 유인해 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의 거짓 신들, 온갖 거짓 신들로 가득했던 이 애굽을 완전하게 격침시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애굽에게, 그리고 이를 직접 목도하는 이스라엘에게 보이고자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이르렀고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다가 그저 바라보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주름잡던 애굽을 철저하게 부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이제 바라보면 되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이 더욱 자라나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모든 것을 준비하셨고 진행하셨고 완수하실 것이며, 이스라엘은 그저 하나님이 명하신 그 자리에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 되는 그 기다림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행함이 없는 공백, 그 여백의 시기, 그 기다림이 요구되는 상황을 믿음으로 버텨내지 못했습니다. 우리 9절에서 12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9절부터 읽겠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부터 이곳 홍해 바다 앞에 이를 때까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꽤 순종적으로 잘 수행해 왔습니다. 출애굽기 5장에 모세가 바로와 만난 뒤에 바로가 이스라엘의 노역을 더 강하게 했을 때 한번 이렇게 크게 원망 불평한 것 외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했고 나왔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까지 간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애굽에게 마지막 심판을 강하게 내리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그 대미를 탁 마침을 장식하고자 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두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면 됐는데 그것을 버티지 못하고 하나님 대신 애굽을 섬기겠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지금 내가 느낄 수 있는 안정의 확신이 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과도 같은 이 선언보다 안전한 미래가 당장에 보장되어야 되는 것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당장 떠나고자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누리지도 못하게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우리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죄와 사망의 세상에 속했던 그 자리에서부터 출애굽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운전대를 잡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너무 놀랍고 때로는 멋지고 기대되던 일들이 펼쳐질 때는 그분께 운전대를 좀 맡겨드렸다가 내 삶이 내가 예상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변해가거나 현실적으로 좀 답답해지고 어려워지고 고단해지면 하나님을 가만히 바라보지 못하는 때가 우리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이 그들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지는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고 행동하는 일종의 행하는 믿음에는 잠시 성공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서 가만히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다리는 보는 믿음에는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래서 하나님께 나의 삶의 여백과 공백을 내어드리는 믿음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우리 삶의 여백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사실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저 빈 것을 툭 떼어서 하나님께 가져다 놓고 하나님 여기 있어요 하고 그냥 할 일 없이 기다리는 것, 그것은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붙들고 철저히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시간을 견뎌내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발견하고 찾고 경험하고자 발버둥 치는 처절한 것이 바로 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여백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경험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늘 도사리는 이 치명적 위험이 무엇이냐면, 가만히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움직여야 될 것 같고 내가 섬겨야 될 것 같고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될 것 같은 이 행하는 어떠함, 일종의 행하는 믿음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할 때가 우리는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복음의 출발, 복음의 시작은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노력과 수고로 얻어낸 공로로 구원을 이루어내는 게 아니라 빛이 없어 진리를 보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로 찾아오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사역을 보고 그분 안에서 영생을 누리고 구원을 누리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믿음을 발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끊임없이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는 이 죄인들에게는 너무나 어색하고 사실 받아들이기 힘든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행위와 자기 노력으로 삶을 빈틈없이 채워야만 무언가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하는 끊임없는 유혹 안에 살아갑니다. 심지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신 사람들에게서도 이러한 자기 의와 자기 공로로 살아가려 하고 하는 유혹에 빠진 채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이렇게 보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좀 살펴보자면, 먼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에서 공생애 사역들을 감당하실 때 어느 한 마을에 딱 도착하셨을 때 마르다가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무언가를 드리고자 대접하고자 분주하게 일을 하느라고 정작 예수님의 말씀은 듣지 못했고 대신 동생 마리아만 예수님 발치에 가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었던 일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르다가 일을 하다가 멈추고 예수님한테 이거 좀 부당한 거 아니냐. 그래서 예수님께 따졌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리아가 좋은 편을 선택하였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위한 분주함보다 주님을 향한 시선을 예수님이 더 기뻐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재물이 많은 청년이 등장합니다. 공관복음서에 모두 다 등장하는데 이 재물 많은 청년이 영생을 얻기 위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의 어떠한 노력이나 공로로도 구원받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신 다음에 이 청년이 끝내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면서 돌아가는 일이 발생하죠. 그때 제자들의 질문이 되게 흥미롭습니다. 제자들이 떠나가는 그 청년을 보고 그리고 그를 보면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를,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말씀하시는 것을 딱 듣고 나서 이 제자들의 질문이 확 바뀌게 됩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라고 말합니다. 이 청년은 예수님께 내가 무엇을 하면 될지를 물어봤지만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대화를 엿듣던 제자들은 이 둘의 대화가 끝나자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라고 무엇에서 누구로 바꾸게 됩니다. 이 제자들은 무엇을 하여야 이 영생을 얻는지를 질문하지 않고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로 질문을 바꿈으로써 이 예수님은 사실 하나님께 속한 영생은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 예수님과 베드로의 조우 속에서 우리는 아까 보았던 하나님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한 절씩 교독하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6절에서 32절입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매 어떤 사람이 예수께 가려고 물 위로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이 베드로는 물 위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움직였지만 예수님에게서 시선을 떼서 바람과 풍랑이 오는 것을 보는 그 즉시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한 베드로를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작은 자라고 칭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움직이고 노력하고 때론 사역하고 또는 열심을 내는 행하는 믿음이 있었던 이 베드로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고 예수님을 꾸준하게 가만히 바라보는 것은 너무도 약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믿음 생활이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결국 믿음으로 승리하는 길은 하나님의 때와 방법과 뜻대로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는 것을 그저 가만히 바라보는 것 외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의나 우리 자랑이나 우리 공로는 들어갈 틈이 전혀 없는 것. 다시 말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고 일하실 때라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 그 어딘가에 나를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하는, 틈 없이 나의 삶을 완전히 다 빽빽하게 만들어서 나를 넣어보고 싶어하는 나의 어떠함을 넣어서 그것으로 나의 공로와 의를 삼아보고자 하는 우리에게 그래서 그토록 이 온전한 믿음을 얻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마치 베드로가 풍랑과 바람이 오는 것을 보고 무서워서 빠진 것처럼 눈을 들어서 바로와 군대가 오는 것을 보자 그 즉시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 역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멈춘 채 애굽의 군대를 보기 시작할 때 두려움에 다시 사로잡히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까지 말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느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일주일의 삶 가운데에서 빈틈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우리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가만히 보고 가만히 묵상하는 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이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면 베드로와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맙니다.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시선을 거둘 때, 다시 말해 빈틈없이 바쁜 삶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자 그분께 우리 삶의 여백을 탁 만들어 드리지 못할 때 우리는 그냥 세상의 기세에 압도가 되는 것이고 현실에 굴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채 의미 없는 분주함으로 내 삶을 아둥바둥 잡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행함, 나의 열심, 나의 분주함, 이 속에서 이것으로 나의 삶을 어떻게든 구원해 보겠다는 노력에 속아서 그 여백의 시간을 온전히 버텨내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리는 시간이 완전히 상실되어서 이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행하는 대로 하나님이 그냥 응답만 하시면 좋겠고, 그렇게 응답하시지 않을 거라면 내가 내 열심을 의지하고 내가 내 노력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고 고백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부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거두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시선을 버텨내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우리 삶의 여백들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들이 채워지기 시작하고 결국 우리 삶의 온전한 믿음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 기쁨의 교회가 모두 함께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과 14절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기쁨의교회 청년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십시오. 치열한 삶의 한복판에서 도태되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달려야 한다고 외치는 저 험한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만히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을 절대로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가운데, 그분의 풍성함을 누리는 가운데 비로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 주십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었으니 그런즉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이 친히 되어주신 예수님, 그 길을 비추어 주시는 빛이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와 영원히 그 길을 함께 걸어주시는 임마누엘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친히 싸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나아가서 가만히 서서 험한 세상 속에서도 요동하지 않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맛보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나의 믿음이 성숙되는 것으로 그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나도 함께 사랑하고 싶은 그런 멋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내는 기쁨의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주품에 찬양하시면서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가만히 드리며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